안녕하세요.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복숭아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복숭아는 다 수거를 해 있는 상태이고 이 까치 먹으라고 하나 달려 있네요. 저 앞에는 아직까지 이 복숭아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귀한 약초 하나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깨풀입니다. 이 깨풀은 차차 영상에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약초가 이 주인공입니다. 보이십니까? 자, 이 약초 이름은 이 쇠비름입니다. 여기저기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 오행초라고도 부릅니다. 이 들이나 길가에 흔히 잘 자라는 쇠비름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 생약명은 마치현이며 성질은 서른하고 맛은 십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잎은 마주 나기도 하고 어긋나기도 합니다. 돌려 나면서 이렇게 자라고 이 두껍고 육질이며 이 잎자루는 거의 없습니다. 한번 만져볼까요? 통통하게 이 살이 쪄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이 꽃은 6월경 노란색의 이 오판화로 가지 끝에서 핍니다. 뿌리는 흰색, 줄기는 붉은색, 잎은 푸른색, 꽃은 노란색, 씨는 검은색으로 이 다섯 가지 색깔로 난다고 하여 오행초라고 부릅니다. 이 줄기는 옆으로 비스듬히 누워서 자라고 털이 없이 매끈합니다. 반질반질합니다. 오래 먹으면 장수하고 늙어도 머리카락이 휘지 않는다고 하여 이 장명채란 이름이 붙은 이 불로장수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성분에는 비타민 A와 B1과 B2, C, D, E, 칼륨과 칼슘, 오메가3, 마그네슘, 옥산살, 플라보노이드, 아연과 셀레늄, 사포닌과 식이섬유, 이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 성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이 슈퍼 이 푸드 중에 하나입니다. 이 동의보감에서는 독성이 없고 신맛이 나며 성질은 차고 해열작용과 강장작용, 대소변을 잘 나가게 하고 갈증을 멎게 한다고 기술되어 있는 약초입니다.
이 효능으로서는 이 각기병에 좋은 약초입니다. 이 각기병은 다리에 힘이 없고 저림 증상으로 제대로 못 걷는 증상입니다. 이 비타민 B1, 티아민이죠. 그것의 결핍으로 나타납니다. 이 소화기 계통의 통증과 손발저림, 손발의 감각의 저하, 근육의 손상, 하지마비와 구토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이 다리의 부종과 심장박동수의 증가, 야간 호흡 곤란 등 이 근성과 습성, 각기병 증상이 나타납니다. 최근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말초신경 실조증 증세로 다리가 붓고 힘이 빠져 숨이 차고 잘 못 걷는 증상으로 나타났습니다. 각종 비타민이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향상시켜 이들의 증상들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혈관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이 혈관이나 심장에 있는 혈액성분의 부분적인 응고에 형성된 덩어리인 혈전에 의해 많이 생깁니다. 혈전증이 발생하면 해당 부위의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류가 막히는 증상입니다. 즉, 몸속 염증과 독소를 생산하는 죽음의 찌꺼기이며 시한폭탄 중에 하나입니다. 혈전이 생기는 종류의 질환은 매우 다양합니다. 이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여 빠른 맥박이 나타나는 이 폐색전증을 일으킵니다. 심장에 나타나면 심근경색증과 협심증, 뇌에 나타나면 뇌졸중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현기증과 식은땀과 발열의 증상, 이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 그리고 다리에 혈전이 생기면 종아리 통증이 나타나고 극도의 피로감이 발생합니다. 이 사포닌과 칼륨, 오메가3, 폴리페놀 성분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 심각한 질병을 야기시키는 혈전을 제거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즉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약초입니다. 사람의 소중한 목숨을 살려주는 이 최고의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천연 인슐린 폭탄 덩어리 약초입니다. 체내 혈당을 안정시키고 이 당뇨 증상을 완화해 주어 이 제2당뇨병을 예방해 줍니다. 이 몸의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면서 인슐린 작용이 원활하지 않아 인슐린 분비에 장애가 생겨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당뇨병 증상이죠.
보통 40세 이상에서 많이 발생하나 요즘은 젊은 층에서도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이 비만이나 과체중의 현상, 유전적 영향, 그리고 가족력에 의해서 많이 발생합니다. 또한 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혈압과 고지혈증, 호르몬의 분비의 이상, 노화, 운동 부족 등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이 췌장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되돌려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안정화시켜줍니다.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셀레늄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뇌를 건강하게 하여 이 치매를 예방해줍니다. 이 늙어가면서 가장 슬픈 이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이 퇴행성 뇌질환인 이 인지장애로 오는 이 알츠하이머, 신체 기능의 장애로 오는 이 파킨슨병을 예방해줍니다. 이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이 혈관성 치매는 전체 치매의 약 80% 이상 차지합니다. 이 혈관성 치매는 이 뇌혈관 질환에 의해 뇌세포가 손상되면서 파괴되어 나타납니다. 이 초기부터 마비와 뇌졸중, 뇌경색이 있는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이 알츠하이머 병과 파킨슨 병은 결국 치매로 이어지는 데는 동일합니다. 이 치매 증상은 이 기억력의 상실과 사고 능력의 저하, 이 시간과 장소의 혼동을 일으키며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고 대화를 하거나 글 쓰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또한 이 시각적 판단과 공간적 개념의 판단이 불가하고 이 판단력 마비가 오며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거나 이 기분이나 행동의 심한 이 변화 등도 나타납니다. 오메가3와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비타민 종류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뇌의 혈류량을 많이 공급해서 젊게 만들어주며 뇌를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쇠비름을 채취하여 살짝 데쳐서 양념과 버무려 나물로 해 먹으면 좋습니다. 이 생즙으로 요구르트나 우유를 첨가해서 먹어도 효과가 좋으며 이 설탕과 1대1로 담아 효소를 담아서 먹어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쇠비름을 채취하여 깨끗하게 이 효소로 담아서 먹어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쇠비름을 채취하여 깨끗하게 씻어 적당하게 썬 후 덮어서 그늘에 말려 적당한 양을 이 차로 끓여 물처럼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짝 말려서 사용하면 더욱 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쇠비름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